삼성전자 살펴보겠습니다. 자, 일전에 삼성전자 종목 분석을 드리면서 뭐라고 그랬습니까? 허리 지켜지면 얘는 다시 가니까 그 부분을 확실히 이야기해주고, 이 허리 부분 깨지면은 무조건 전량 매도하고 어떻게 어떻게 말씀을 드렸어요? 대응 전략. 오일선의 흐름이 우상향으로 방향을 트는 부분을 반드시 지켜봐라 이렇게 말씀드렸는데, 일단 삼성전자는 허리 부분 지켜주고 금일 이제 이 삼 퍼센트대의 상승 구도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일단 뭐 외인들 외국계에서 이제 급격하게 매수로 들어오면서 일단 뭐 이끌어가고 있는 부분인데요. 자, 일단 제가 말씀드린 상단과 하단의 허리 지켜주니까 이렇게 무섭죠? 바로 치고 올라갑니다. 그러나 이제 문제는 뭐냐면은 이 이십일선 회복까지는 좀 기, 기술적인 반등일 가능성이 크죠. 왜? 상단 하단의 허리 부분입니다. 이 단기적인 상단과 하단의 허리 부분인 이 이십일선을 돌파하고, 그러니까 오십만 원이죠. 이걸 돌파하고 지지력을 행사를 해야 되는데 지지를 할 수 있을지 또 지지력 테스트를 좀 더 살펴봐야 될 부분이고, 일전에 삼성전자는 사십에서 사십오만 원대는 충분히 가격적 메리트가 있는 부분이라고 말씀을 드렸죠. 그렇기 때문에 흘러내렸을 때 사십에서 사십오만 원 사이에서는 한번 슬쩍슬쩍 주워 담는 것이 중요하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는데, 왜 제가 그런 말을 했겠습니까? 사십에서 자 거의 이 구다, 이 구역이 삼성전자의 거의 바닥권입니다. 이 바닥권 라인이거든요. 일전에 이 구간에서 다시 또 반등 구조가 강하게 보였고, 그래서 이 사십만에서 사십오만 원 사이 진짜 이 정말 어 이 여러분들이 이제 매수를 한번 노려볼 수 있는 어 그런 내용으로 볼 수가 있겠죠. 그래서 이 삼성전자를 가지고 계신 분들은 금일 오일선 대응 철저히 좀 해주시고요. 이십일선 돌파 이후에 시그널이 본격적으로 나온다면 그때부터는 홀딩하시고 전고점 부분 조심해 주시면서 이 부분의 수익 포지션 잡아주시고 대응 구조 임해주시기 바랍니다. 자, 삼성전자의 어떤 세부적인 내용은 이 카페 들어오시게 되면 기업정보 분석방 들어오셔도 되고요. 자, 코스닥 동영상 기법 나와 있습니다. 한번 반드시 살펴보시고 일전에 삼성전자 종목 분석 드렸던 내용 반드시 한번 참고를 해주시고 대응구조 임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삼성전자였습니다.
자, 검색창에 이 증권정보 채널 이렇게 검색을 하시게 되면은 이 백 퍼센트 무료로 운영되고 있는 국내 최대의 주식 카페 증권정보 채널로 이렇게 들어오실 수가 있습니다. 자, 카페에 들어오셔가지고요, 이 좌측을 보시게 되면은, 어, 이 소액주주 운동이라고 되어 있는데요. 자, 이 소액주주 운동이 도대체 무엇이냐? 자, 이 소액주주 운동이라는 것은요, 여러분들이 이 보유하고 있는 주식이 이 재평가를 받을 수 있도록 이 변호사나 펀드 매니저, 이 회계사분들과 같이 이런 전문가가 이 회원님들의 이 기업을 분석하여서 이 저평가 종목의 이 정보를 같이 공유하고, 이 불이익이 발생을 했을 시에는 같이 또 대항하는 그런 운동이 바로 이 소액주주 운동입니다. 자, 오셔서 이 글을 읽어보시게 되면 아, 이게 소액주주 운동이나 운동이구나 이렇게 알 수가 있겠고요. 자, 좌측에 이렇게 다시 또 보시게 되면은 이 초보 고수대기 공부방이 있습니다. 여기에 고수대기 동영상 강의가 있는데요.
자, 이 내용을 보시게 되면은 뭐 급등주의 열 가지 전제조건 비밀, 뭐 이 여러 가지 기법 디테일하게 상당히 잘 나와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요게 이 시간이 그렇게 많이 걸리는 부분이 아니니까요. 거의 뭐 삼 분 영상 전후반이거든요. 그래서 이걸 보시게 되면은 가장 여러분들이 매매하실 때 핵심적인 내용, 꼭 알아야 될 내용, 이것만 알면은 어, 주식 매매하시는데 전혀 문제가 없는 그런 내용을 아주 디테일하게 핵심적으로 이 요약을 해서 이 올려놨습니다. 자, 그리고 이 내용도 한번 꼭 살펴보시고요. 아, 또 좌측에 보시게 되면 유씨씨 종목 분석이 여러분들이 이 의뢰하시는 종목을 실시간으로 또 분석을 해드리고, 이 증권정보 채널 고수님들이 올려주시는 회원 추천방, 자, 여기에도 하루에 이 수십 개의 종목이 또 올라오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장중에 리딩까지 친절하게 다 되어 있고요. 어, 여기에 리플이 보통 뭐 사백 개, 오백 개 달리는 종목들이 상당히 많아요. 그래서 여기에 오시게 되면은 여러분들이 많은 도움을 얻어가실 것으로 어, 생각이 됩니다. 자, 그리고 이 여러분들 이 카페 오셔가지고요, 어, 여러 정보도 또 확인을 하시고요. 어, 이 백 퍼센트 이 무료로 운영되는 국내 최대의 주식카페 증권정보 채널을 꼭 한번 검색을 하시고 오셔서 많은 정보 얻어가시기 바라겠습니다.